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재활학과 전문의이고 스포츠의학 분과 전문의, 그리고 지금 국가대표팀 빙상 대표팀을 맡고 있는 배중현이라고 합니다.
디딜 때마다 조금씩 그 계단 올라갈 때 조금 시리다고 그러나? 그게 좀 느껴지거든요.
얼마나 되셨습니까? 보통 무릎이 이렇게 운동을 하신다든지 많이 쓰시거나 일을 하시면서 많이 쓰시거나 이랬을 때 관절염이란 형태로 오게 되는데, 우리 몸에서 몇 가지 아껴 쓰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세요. 특히 무릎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연골이라고 부르는 부분들, 그리고 연골판이라고 부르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우리 몸에서 좀 아껴 써야 되고, 무릎 관절염은 기본적으로 한번 생기면 잘 낫지 않는 질병이고, 왜 그러냐면 아껴서 써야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아껴 쓴다는 거의 의미는 우리가 사람이 수명이 100년 정도 되는데 100년 동안 잘 아껴서 써라, 이렇게 만들어진 조직들이 무릎에 많이 몰려있기 때문이죠. 무릎에는 연골이나 연골판 같이 재생이 잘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무릎뼈를 젖혀보면 딱딱한 뼈가 있고 딱딱한 뼈 사이를 완충을 해주는 쿠션들, 이렇게 보시면 반달을 닮았다 그래서 반월상 연골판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매끈매끈한 부분들, 이 부분들은 연골로 덮여 있습니다. 그래서 관절염 같은 경우는 이 말랑말랑한 부분들, 미끈미끈한 연골, 이 부분들이 먼저 통증이 오게 되고 나빠진 다음에 그 통증을 방치하게 되면 결국은 여기 이 딱딱한 뼈의 변형이 오면서 점점 걷는 게 힘들어지고 통증이 너무 심해지게 되면 마지막 방법으로 수술을 고려하게 되는 그런 조직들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 무릎은 체중을 다 지탱해주는 그런 중요한 관절이기 때문에 관절염이 잘 생기게 되는 것이죠. 우리 몸의 구조는 딱딱한 뼈끼리 만나는 곳을 관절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이 관절을 주변 근육들이 둘러싸서 지켜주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절염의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그 무릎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근력을 키워주고 여러 가지 조화롭게 움직이는 능력들을 길러주고, 이런 걸 우리가 흔히 재활운동치료라고 표현을 하죠. 이 부분을 통해서 무릎 관절을 보호해 줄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게 또 중요한 한 가지 측면이 되겠습니다. 많이들 실수하시는 것들이 무릎이 아프면 걷기 운동을 해서 혹은 계단을 오르기를 해서 근력을 키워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무릎을 깎아먹으면서 하고 있는 동작들이죠. 그런 것들은.
그러면 잘 안 움직이는 사람은 관절염에 안 걸릴 수 있어요?
자, 우리 몸은 두 가지입니다. 흐르는 물은 썩지 않는다는 것을 떠올리시면 되는데 너무 많이 움직이거나 너무 움직이지 않거나 두 개 다 우리 몸을 약하게 만듭니다. 네, 그래서 수술을 했다든지 모든 재활에서 기본 원칙이 비슷한데 적당하게 이 뼈나 연골에 적당한 스트레스를 가해주고 그것이 충분히 회복될 수 있는 시간을 주면 조직들이 튼튼해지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우리가 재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제일 간단하게 통증을 억제시킬 수 있는 훈련 방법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네. 기본적으로 무릎에 통증이 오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는 자꾸 통증을 피하려는 반응이 일어나게 되세요. 아픈데 자꾸 돌아다니면 우리 몸이 싫어할까요? 좋아할까요?
싫어하죠.
싫어하죠. 네, 그럼 우리 몸의 입장에서는 이 근육의 힘을 풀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리가 아프신 분들이 걷다가 힘이 빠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신다든지, 네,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게 되는 건데요. 우리 무릎을 지켜줘야 되는 근육들이 힘이 없어져 버리니까 이미 나빠진 무릎은 더더욱 나빠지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자, 여기 무릎 밑에 제 손을 다리를 펴면서 누른다는 느낌으로 자, 이쪽 근육을 힘을 줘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힘 푸시고요. 자, 조금 더 이번에 한 5초까지 누르면서 힘을 줘보겠습니다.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힘 빼십시오. 네, 이런 식으로 하셔서 익숙해지실 때까지, 익숙해지시고 나면 한 10초, 15초까지도 늘려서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 운동으로 자꾸 힘이 풀어지는 이 근육을 깨우는 효과를 가지게 될 수가 있고 통증을 억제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간단한 훈련이 그렇게 도움이 많이 되나요?
예.
보기에는 별로 간단한 것 같은데요.
네, 이런 식으로 근육을 수축을 시켜주게 되면 관절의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서로 관절들이 비벼지거나 하는 손상이 없이 근육을 깨워줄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근육에다 힘을 주는 작용으로 신경계의 반사가 일어나서 무릎 부분에서 올라오는 통증들을 많이 억제해주게 됩니다. 이거는 어떤 축구 선수들이나 다른 수술 후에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가장 통증을 억제시킬 수 있는 효율적인 운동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증상은 통증입니다.
우리가 흔히 불편감이라고 하면 무시하기가 쉽거든요. 예를 들어서 2시간 쇼핑하셨는데 쇼핑을 하고 났더니 무릎이 살짝 시큰한 게 30분, 1시간 있다가 지나갔고 다음날 일어났더니 괜찮고, 그러면은 대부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아, 한 1년 전부터 그런 현상들이 좀 있었는데 요새는 옛날에 1년에 한 번 그러던 것이 요새는 한 달에 한 번 그런다. 그리고 대부분은 쩔뚝거리는 단계에 대해서 병원을 많이 찾으시게 되시죠. 초기의 신호라는 것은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 아무 느낌이 없는 상태가 기본적인 상태고 아무 신호가 없는 상태가 평온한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뭔가의 느낌이 온다. 그 부분은 자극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 자극을 방치하시고 무시하게 되면 나중에 관절염이라고 그러는 정말 뼈대의 변형이 오는 상태까지 이르게 되면 그때 이제 고생을 하시게 되는 것이죠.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게 되면 원래 본인의 나이가 60살인데 80살 무릎이 돼 있으면 80살처럼 아프신 거고, 80살이 됐을 때 60살 무릎을 갖고 있으면 60살처럼 안 아픈 것이고요.